혹시 여러분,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루틴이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최근 여러 연구에 따르면 단순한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도 뇌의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과 사고력을 10년 이상 젊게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뇌 건강 루틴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어렵지 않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치매 위험을 확실히 줄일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이 조금씩 사라지는 병이 아닙니다. 뇌의 신경세포가 서서히 손상되면서 나타나는 복합적인 질환으로 알츠하이머형 치매가 전체 환자의 70%를 차지합니다. 한번 진행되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전 세계 치매 환자는 2024년 기준 약 5,500만 명, 2050년에는 1억 5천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65세 이상 인구 중 약 10%가 치매로 고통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치매의 3040%는 생활습관 관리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요. 이 뇌 건강 루틴을 실천하면 단순한 치매 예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지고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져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완화됩니다. 스트레스와 우울감이 줄어들어 정신 건강이 개선되며 새로운 정보를 학습하는 능력도 향상됩니다. 신경세포의 손상이 늦춰져 노화를 천천히 진행시키고 숙면의 질이 높아지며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향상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뇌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은 블루베리를 하루 한 컵씩 12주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단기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약 15% 향상됐다고 밝혔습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뇌세포의 손상을 막고 새로운 신경회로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침 공복이나 간식으로 먹으면 항산화 성분이 빠르게 흡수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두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뇌에 좋은 견과류로 유명하죠. 오메가-3 지방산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하루 한 줌, 약 57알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호두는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은 뇌의 염증을 완화하고 신경세포의 산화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익힌 토마토는 생토마토보다 리코펜 흡수율이 23배 높아집니다. 아침에는 샐러드로, 점심이나 저녁에는 파스타 소스나 토마토 스튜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뇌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23잔 정도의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오후의 피로를 줄이고 뇌의 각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 취침 전에는 카페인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에는 DHA와 EPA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세포의 재생과 연결을 촉진합니다. 주 23회 연어를 식단에 포함하면 장기적으로 인지 기능이 개선되고 우울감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선을 자주 먹기 어렵다면 오메가-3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뇌를 깨우는 운동 루틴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는 빠르게 걷기 30분입니다. 하루 30분 정도만 빠르게 걷는 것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가 약 20% 증가합니다. 아침에 공원이나 집 근처를 산책하며 걷기 운동을 루틴으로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는 퍼즐이나 두뇌 퀴즈입니다. 스도쿠, 퍼즐, 암산 같은 두뇌 게임은 새로운 신경회로를 자극합니다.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인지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손가락 스트레칭입니다. 손의 소근육을 자주 움직이면 전두엽이 활성화되어 두뇌 활동이 촉진됩니다. 손가락을 펴고 접는 동작을 반복하거나 작은 공을 쥐었다 펴는 운동을 하루 몇 번씩 해보세요. 네 번째는 명상 10분입니다. 명상은 뇌 파동을 안정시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고 뇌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아침이나 잠들기 전에 편안하게 앉아 호흡에 집중하면서 명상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다섯 번째는 간단한 춤 동작입니다. 음악에 맞춰 간단히 춤을 추는 것은 균형 감각과 두뇌 회로를 동시에 활성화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집 안에서 리듬에 맞춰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음식과 운동뿐 아니라 생활 속 작은 습관도 뇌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먼저 규칙적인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7시간 정도의 숙면은 기억력을 강화하고 뇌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은 혈액순환을 도와 뇌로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교류를 꾸준히 유지하세요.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 동호회 활동, 취미 모임 등은 뇌를 활발하게 움직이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책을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 꾸준한 학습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루틴을 실천한다면 앞으로의 10년, 20년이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과 운동, 그리고 생활 습관 중 한두 가지라도 바로 시작해보세요. 꾸준함이야말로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더 젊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뇌 건강 루틴으로 치매 없는 건강한 노후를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